안녕하세요, 알바맨입니다. 오늘은 아들 픽업하러 태권도장에 가는 길에 알바 하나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. 해주세요 어플은 자주 하는 건 아니지만 가는 길이거나 가깝게 해줄 수 있는 게 뜨면 하는데요. 태권도장 가는 방향에 꽃배달이 떠서 아들 간식 사주면 되겠네요. 꽃집은 서대신동이고 배달지는 부산대학병원. 엎어지면 코달거리네요. 7,000원 줍니다. 그럼 꽃을 받으러 가볼게요.
예, 그 대학병원에 예.
연주님 핸드폰 번호 혹시나.
네.
네.
이거 뭐 병실에 갖다 드려야 돼요?
그게 거기가 병실이 아니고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그 병실 이제 그
네? 예, 전화해보고 내가 물어봐서 갈게요, 그러면.
꽃이 이쁘네요. 대학병원 3층에 배송하였는데 부재중이라 문 앞에 두고 꽃집에 연락하였더니 앞에 두고 가라고 해서 인증샷 남기고 완료하였습니다.